야채값이 비싼 요즘 저렴한 돌자반으로 특별한 돌자반 볶음을 맛깔지게 만들어 봅니다. 처음에는 바삭하고 나중에는 쫀득바삭한 맛이 손이 멈출 수 없는 맛이에요. 돌자반을 사실 때 비닐봉지 위에서 만져보세요. 이렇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야지 파리 향이 살아있어서 맛있어요. 이렇게 잘게 찢어주세요. 오래되면 묵어가지고 맛이 없습니다. 하나 찢을 때 결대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쉬워요. 100g이 꽤 많습니다. 들기름 4스푼하고 올리브유 4스푼을 섞어 놓은 겁니다. 온도를 아주 낮게 볶을 거라 올리브유나 들기름이 들어가면 좋아요. 팬이 달궈지면 불을 아주 약불로 줄여가지고 볶아주셔야 됩니다. 볶으실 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시지 말고 속에 거를 바깥으로 꺼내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해줘야지 밑에서 타는 걸 방지합니다. 2, 3분 볶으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차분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양이 이렇게 줄어들어요. 이럴 때는 이제 불을 꺼주세요. 뜨거울 때 설탕과 소금을 넣어야지 파래에 엉겨붙습니다. 쉽게 펼쳐서 놔두세요. 오늘 돌자반 볶음을 이 지리멸치를 같이 넣어가지고 볶아볼 거예요. 그러면 아주 맛있습니다. 바삭바삭하게 은근히 볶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식혀줍니다. 2, 3분 식으면 멸치가 아주 바삭바삭해집니다. 과자 같아요. 이대로 돌자반에다 섞으면 서로 엉기질 않아요. 이거 쌀엿이에요. 일반 물엿을 넣으면 돌자반이 약간 물컹해질 수 있어요. 쌀엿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깨까지 전부 다 엉겨붙었어요. 돌자반 볶아서 식히면 이렇게 이제 바스락바스락하니 아주 바삭거립니다.
이렇게 고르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특별한 고급지고 더 맛있는 돌자반 볶음이 됩니다. 보세요. 아주 특별한 돌자반 볶음이 됐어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